예, 안녕하세요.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어, 먼저 지수 잠시 한번 보고요. 어, 그리고 종목 분석 어, 해 보겠습니다. 어, 코스닥 종합을 지금 보고 계신데, 예, 여전히 이 지금 기술적 반등 구간에 있죠. 어, 그래서 뭐 최고 막스 팔백 포인트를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예, 내일 그 옵션 만기일입니다. 만기일인데, 예, 지금 현재 진행상으로 봐서는 아마 그 기관들의 그 움직임으로 보면 어, 만기일 뭐 그다지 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히려 지수 상승 쪽으로 저는 일단 보고 있다라는 점을 한번 말씀드리고, 어, 기술적 반등은 좀 더 이어질 공산이 이 높다, 이렇게 한번 판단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번 주 이제 그 수요일인데, 예, 내일 옵션 만기일로 인해 가지고 어, 인위적으로 윈도우 드레싱이 나타나고, 어, 그렇다면 내일까지는 아마 기술적 반등이 이, 이, 이어질 것 같고, 금요일 날은 어, 좀 더 조정이 들어오는, 어, 그래서 아마 내일이 기술적 반등의 아마 끝부분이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삼성 그 스팩 관련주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드렸는데, 자, 이제 이런 건 이제 우리가 한번 보, 보죠. 그 제가 이제 그 제 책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추세. 예, 가장 중요한 게 추세다. 아, 일단 추세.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뭡니까? 거래량이죠. 어, 추세를 알고 거래량을, 거래량이 그 추세에서 거래량의 의미를 알게 되면 주가가 어느 정도 보인다, 예측할 수 있고, 어, 저점에서 내가 도망을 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저점 매수 들어가야 되는 건지 우리가 한번 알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삼성머스트를 보게 되면 아주 전형적으로 추세와 거래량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실례인데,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 요 추세선이 지금으로 봐서는 조금 이제, 예, 달리 조금 꺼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일단 그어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거래량이 이 급증하고 난 다음에는, 그죠? 어, 우리가 이익 실현 한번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거래가 죽었을 때, 예, 매수 들어가는, 그죠? 거래 트면 팔고, 거래 죽으면 다시 매수, 다시 매수.
예, 그렇죠, 그죠? 어, 여기서 제가 이제 여기 선 발생이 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매수 추천 드린 적이 있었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또 급등이 들어옵니다. 어, 그리고 거래량이 여기서 지금 많이 몰려 있죠, 그죠? 거래량이 여기서 이 부분에서 많이 몰려 있습니다. 어, 왜 그러, 왜 그럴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에, 고민을 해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왜 하필 이 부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몰려 있을까? 왜 그럴까? 그죠? 이 가격대에서 어, 앞에 전방에 보면 뭐 이거, 이것 때문에 그런가? 이것 때문에, 그죠? 이 부분 때문에 에, 여기서 거래량이 터나? 근데 거래량으로 보면 턱도 없죠, 그죠? 음, 이거 뭐, 어, 훌쩍 넘고도 남습니다. 남는데 거래량이 이렇게가, 이렇게 지금 몰려 있다는 얘기, 얘기가 지금 이것은 이제 무엇을 뜻하는가라는 부분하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에, 추세를, 추세선을 이탈시키죠, 그죠? 추세선을 이탈시키고 난 다음에 다시 쌍바닥 주고, 작은 쌍바닥을 주고, 오늘 또 급반등이 나옵니다. 그죠? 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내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추세선을 이렇게 꺼놨는데 내일 상승 출발, 그죠? 어, 내일 상승 출발만 해준다면 이 종목은 최소한 한 육천 원 정도 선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들을 수 있는, 어, 그러한 상황이다. 어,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죠. 자, 어, 삼성 오늘 삼성 스펙 사 호는 상한가 들어갔죠. 예. 에, 삼성 스펙 사 호를 한번 보실까요? 어, 이 종목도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급등하고 난 다음에, 그죠? 거래량이 죽고 죽고 또 죽고, 거래량 잘 한번 보세요. 여기서는 완전 씨가 마르죠, 그죠? 어, 씨가 말라버립니다, 여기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또 급등. 자, 그리고 이 부분에서 또 뭡니까? 뭔가가 또 거래가 또 몰려 있어요. 왜 이럴까요? 왜? 자, 그리고 오늘 상한가입니다. 자, 오늘 거래량도 괜찮죠, 그죠? 어, 이 앞에 일정 부분 그 물려있는, 어, 악성 매물이 오늘 일정 부분 소화가 됐다라고 본다, 본다면, 그죠? 내일 이제 갭을 얼마나 띄울지 모르겠으나, 그죠? 갭을 한 팔천 원 이상 정도만 띄워준다면 뭐 초급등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죠?
어, 상황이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죠. 어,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어, 갭 자체가 어, 팔천 원 선 미만, 그죠? 팔천이백 원, 어, 이 정도는 나와야 이제 초급등으로 들어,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팔천이백 원 밑으로 만약에 이제 갭이 발생이 되면 어떻습니까? 어, 매매 공방이 또 치열할 됩니다. 치열하겠죠, 그죠? 당연히 거래량이 나와야 됩니다, 이 자리는. 자, 그래서 일단 삼성스팩 사 호는 팔천이백 원 선, 어, 내일 갭 상승 부분이 팔천이백 원 선을 넘어설 수, 넘어서서 출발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거래량 없이도 갈 수 있느냐, 아니면 거래량을 동반을 해 가지고 매매 공방이 치열하게, 예, 이루어지느냐, 이제 그런 판단에 하는 기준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팔천이백 원 선이. 예, 반면에 이제 삼성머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죠, 그죠? 어, 조금 틀립니다, 상황이. 예, 그런 점만 일단 유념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노터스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금, 급등을, 초급등을 하고 또 초급락을 하죠, 그죠? 어, 이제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할 때도 급, 이제 멍하니 보고 있다가 이렇게 급락을 하는 도중에 그냥 확 매수하는 사람들도 꽤 있죠, 그죠? 아마 이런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어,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어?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해서, 어? 충분히 바닥 확인하고, 확인, 확인하고, 어, 매수해도 충분한데, 왜, 왜 그런지, 뭐, 뭐, 뭐 그렇게 뭐, 어, 바쁜가? 자, 그럼 지금 어떻습니까? 쌍바닥, 쓰리바닥도 지금 확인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어, 즉, 어, 어떤 지금 현재 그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단, 어, 죽어버렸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뭔가 색다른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 상황이고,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자율적으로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적으로 좀 많이 필요하다라는 점, 그죠? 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하시고 종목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아주 뭐 하루 이틀 만에 승부 보려고 이 종목 들어가면 여러분들 숨 막혀 가지고 죽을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종목, 어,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종목은 아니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 내일까지 아마 이제 지수가 어, 기술적 반등을 했을 때는 이러한 그 어, 종목 그, 그 테마 유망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제가 어, 올 상반기에 뽑아놓은 종목 테마군들, 이런 테마군들이 나름대로 어, 괜찮죠, 그죠? 어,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 어, 섬이 나오고 기술적 반등, 어, 기술적 반등이 좀 더 이어질 공산이 크죠, 그죠? 음. 자, 이제 짧게 본다면, 짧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어, 그렇게 수익을 어, 창출하고자 한다면 이런 종목들도 좋은 음, 타깃이 되겠, 되겠죠, 그죠? 자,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